네, 천연가스 이제 20분 후면은 휴장에 들어가는데 오늘 하방의 힘이 엄청 강합니다. 네, 거의 4불, 네, 터치하고서 3불 대 갈까 지금 생각이 되는데 좀 지켜봐야겠죠. 지난번도 비슷하게 내려오다가 꺾였기 때문에 글쎄 다시 3불대로 갈지는 현물가 현재 한 4불 02 가리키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도 이렇게 거의 3불 90대 진입하기 직전에 다시 또 상방으로 올라갔었죠. 네, 이런 상황인데, 네, 4시간 봉으로 본 모습, 계속적으로 하여튼 횡보장이 이어질지는 특히 내일 금요일 요 장이 상당히 중요하겠죠. 4시간 봉으로 봐도 계속적으로 횡보장이 이어가는데 오늘은 조금 내려가는 힘이 강합니다. 요 4불 벽 뚫고서 3불대로 간다는 게 한 2주 가까이 지금 계속적으로 횡보장 이어가고 있는데요. 지난번에 여기 5불대 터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, 문제는 최근 한 열흘 가까이 횡보장 이어가면서 요 4불 초반, 4불 20대 사이 계속 횡보하고 있죠. 현재 4불 02 가리키고 있습니다. 네, 서부텍사스유 현재 68불 67. 전 요 위에서 지금 세팅해 놓은 게, 쇼 세팅해 놓은 게 68불 한 72 정도에 세팅해 놨는데요. 만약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터치하면은 쇼트 하나 진행이 되겠죠. 되도록이면 68불 말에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오늘 올라가는 힘 상당히 강하죠. 서부텍사스유 1시간 봉으로 본 모습, 4시간 봉으로 본 모습. 지금 상황 봐서 휴장 때 조금 위로 올려놓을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지난번 고점 거의 다 달았는데 과연 68불 말에 가서 다시 뚝 떨어질지는 지켜봐야겠죠. 아직까지는 횡보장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올라가는 힘이 어제보다는 훨씬 강하죠. 68불 한 70대 이상에서 제가 숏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4시간 봉으로 봤는데 거의 근접하기 직전입니다. 1시간 봉의 상황, 30분 봉 상황. 오늘 계속적으로 요 상방으로 향하고 있죠. 하여튼 휴장 때까지 이제 아마 한 10여 틱 정도 남았는데 되지 않으면 조금 올릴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숏 들어가는 입장에서는 가장 높을 때 들어가는 게 낫겠죠. 단기적으로는. 물론 이 상태로 상방으로 올라와서 70불 대 갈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하여튼 68불 정도, 한 마일 정도 터치하고 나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, 하여튼 에너지, 천연가스는 하방, 원유는 상방 압력 받고 있습니다.